예, 머니볼입니다. 예, 지난 시간에 제가 아, 이티에프는 아, 그 이티에프별로 어, 수탁은행에 보관되기 때문에 음, 그 운용사의 개별적인 그 자기의 고유자산하고는 분리돼서 운용이 된다. 예, 그래서 어, 여러분들의 그 ETF 자산은 안전하게 은행에 보관이 돼 있다. 예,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린 바가 있고요. 음, 질문들이 좀 올라오더라고요. 아, 그래도 이티에프가 상폐가 되면 어떻게 되냐. 음, 상폐되는 사례가 간혹 있죠. 예. 그래서 이 상폐되는 사례에서는 어, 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제가 대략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상폐 전에 음, 운용사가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어, ETF 비즈니스 뭐 또는 펀드 비즈니스를 접을 수가 있습니다. 예, 뭐 운용사도 어 그냥 일반 그 저기 어, 수, 수익을 내야 되는 회사잖아요. 예, 근데 장사가 안 되면 어, 당연히 비즈니스를 접을 수밖에 없죠. 예, 그래서 어, 뭐 그런 이제 사례들이 좀 있는데요. 음, 일단 한국 사례를 좀 보면은 어, 한국은 음, 이티에프는 아닌데 운용사 단에서는 지금 그 접은 회사들이 좀 많아요. 예, 그래서 뭐 보시면 어, 여기 그 이십일 년도 기사인데, 예, 블랙락 운용이 공모 펀드 사업을 철수를 합니다. 그죠? 한국에 전 세계 가장 큰 운용사죠, 블랙락이면. 예, 그래서 기존의 이 공모 펀드, 어, 이게 뭐 주식형이든 뭐든 이제 팔아놨던 펀드들을 이제 한국의 디지비 자산운용, 예, 대구은행 계열입니다. 대구은행, 예, 대구은행 계열의 운용사의 사업 부분을 넘깁니다. 그죠? 어, 프랭클린 템플턴 운용이라는 이제 외국계 운용사도, 예, 우리자산운용의 예, 공모펀드를 이관. 예, 그래서 이건 펀드 이관이라고 해요, 업계에서는. 예, 그래서 뭐 맥쿼리도 그렇고, 어, 그 전에 이제 골드만삭스도 이 이관을 했어요. 예, 골드만삭스의 공모펀드도 이관을 한다. 예, 그래서 운용사도 사실은 돈을 벌어야지 이제 비즈니스가 돌아가는, 어, 되기 때문에, 어, 돈을 못 벌면 사실은, 어, 회사를 접어야 되죠. 근데 이 공모펀드, 어, 뭐 이티에프도 공모펀드 일종이죠. 그죠? 어, 결국은 이 이티에프를 어떻게 해야 되냐. <clears throat> 운용사가 접어도, 운용사가 접어도 제대로 된 운용사면은 이 이티에프를 운용할 수 있을 만한 회사한테 넘겨야죠. 그죠? 예. 그래서, 어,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넘길 수 있다. 예. 그리고 어, 지금 해외에서는 엠앤에이가 굉장히 많이 일어나요. 어, 운용사들끼리. 그래서 어, 조금 비즈니스가 안 좋다. 근데 이티에프를 운용하고 있어요. 예. 그런 어, 회사들은 사실 ETF 비즈니스를 다른 운용사한테 넘긴다. 예, 엠앤에이를 통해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의외로 상폐가 뭐 당연히 일어나지만 상폐가 안 일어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도 어, 결국은 어, 기업 합병을 통해서, 그죠? 엠앤에이를 통해서 어, 이 이티에프를 넘기더라. 예. 여러분들이 제일 잘 알고 계신 그 운용사 블랙락, 그죠? 어, 여기가 아이쉐어즈라는 어, 그 브랜드를 쓰고 있죠. 여기가 가장 큰 이제 ETF 운용사로 있는데 여기도 사실은 엠앤에이로 된 거예요. 예. 예. 그래서 그, 음, 여기 이제 그 영문 파이낸셜 타임즈를 보면요. 어, 래리 핑크라는 이제 블랙락 그, 회, 그 회장이죠. 음, 이천구 년에 예, 이천구 년 삼월에 아, 엠앤에이를 합니다. 예, 바클레이즈 어, 라는 이 여기가 이제 그 아이쉐어즈 이 이티에프를 운용하고 있었어요. 블랙락도 이미 굉장히 큰 운용사였고, 근데 이 바클레이즈의 아, ETF 부분을 인수를 하죠. 예, 그래서 블랙락이 어, 세계 최대의 예, 운용사가 됩니다. 예. 그래서 바클레이즈는 뭐 이 내용을 잘 읽어보니까 저도 이 내용을 처음 봤는데 재밌더라고요. 예, 바클레이즈도 나름은 이 운용사를 또 자기네들이 싸게 사서 비싸게 넘긴 거예요. 예, 그래서 이 운용업계도 사실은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자기네들이 어떤 회사를 만들든 아니면 싸게 사든 해서 또 키워서 팔기도 하고 좀 더 큰 회사에 넘기기도 하고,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어, 비즈니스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블랙락은 이천구 년도에 이제 그 ETF 부분을 바클레이즈부터 인수를 하고 블랙락 주가는 이렇게 오르죠. 예, 운용사한테 상장이 돼 있습니다, 블랙락은. 예. 하지만 바클레이즈는 예, 가격이 떨어지죠. 예, 그래서 ETF 비즈니스가 이렇게 크게 될 거라는 거를 음, 바클레이즈는 좀 예, 그 생각을 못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 회사의 명운이 갈린 거죠. 이 엠앤에이 deal 때문에. 그죠? 예, 그래서 이런 그 사례들이 굉장히 빈번하게 있고, 예, asset management deal 뭐 이렇게 보시면 대형 에셋 매니지먼트들도 어, 딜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그죠? 예, 이런 식으로 어, 일반적으로 이 그 어떤 펀드를 없애기보다는 엠앤에이를 통해서 또는 펀드 이관을 통해서 어, 넘어가는 게 어, globally도 그렇고 한국도 어, 지금 그런 상황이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음, 상폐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 상폐되는 이유는 일단은 이 뭐 존속하기가 힘들다. 이, 이 전략으로 계속 그 유지하기가 힘들다. 존속 유지가 힘들다. 그죠? 또는 이게 너무 소규모가 돼가지고, 예, 소규모가 돼서 운용이 실제로 힘들다. 예, 이런 경우들이 있죠. 예, 그래서 아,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 예. 어, 여기 제가 이제 크레딧 스위스 사례를 가지고 왔는데요. 네. 이게 이십일 년도 십이월에 예, 상장 폐지가 됩니다. 예, 그래서 어, 이 알이엠엘이라는 어, 이티에프였고, 이제 모기지를 두 배로 하는 레버리지 이티에프였어요. 예. 예, 여기 보시면 뭐 잘 되면 상장 폐지를 안 했겠죠. 여기 갑자기 가격이 급락하면서 제대로 이제 뭐 벤치마크 추정도 못하고 어, 이 자산이 굉장히 쪼그라드는 거죠. 너무 급락해서. 그래서 여기 보시면 we have no obligation. 그러니까 우리는 어, 이거를 그 listing을 지속할 의무가 없다는 거예요. 예, no obligation to maintain any listing. 예, 그래서 우리는 이 이티엔을 언제든 우리는 상장 폐지할 수 있다. <laughs> 상장 폐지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사실 시장에서 좀 욕을 많이 먹은 건데, 왜냐면 빠질 때 확 빠졌는데 이 반등을 노리고 투자한 사람도 있을 텐데 어, 우리는 못 하겠다고 하니까 이게 좀 사람들 입장에서 굉장히 좀 놀라운 거죠. 예, 그래서 어, 보시면은 뭐 갑자기 이 차트 보시면 아실 텐데 굉장히 급, 급락을 해요. 알이엠엘이. 예, 그래서 어, 그 설정 후에 마이너스 칠십오 퍼센트. 예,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어, 우리는 어, 그러면 어떤 가격으로 돌려주느냐. 그래서 이 돌려주는 이 일정이나 이런 게 나옵니다. 예, 이런 일정이 음, 예를 들어서 여기 보시면 이제 그걸 이제 indicative라고 하고요. 예, indicative value가 아, 뭐 유월 사 일인데 우리가 돌려주는 날짜가 언제다. 이렇게 이제 announce를 합니다. 예, 여기 이제 어, 어떤 value로 해서 어떻게 계산을 해서 돌려준다. 예, 이게 이제 뭐 자세히 읽어보면 예, 다 내용이 나오거든요. 예, 그래서 어, 우리가 어, last trading trading day, 마지막 거래일은 언제고 우리가 돌려줘서 cash settlement, 예, 현금으로 해서 settle 되는 데가 언제고 이때 이제 우리가 이 투자자들한테 가지고 있는 그 ETF 또는 이티엔에 보유한 수량의 그 indicative value, 이 value에 맞춰서 준다. 이게 이제 사실은 이 deep하게 보면은 막 이게 calculation agent라고 해서 막 중간에 계산하는 사람도 따로 있고 복잡합니다. 근데 이제 어찌 됐든 이 순자산 가치에 준해서 어 우리는 며칠 후에 이제 나눠준다. 예, 이렇게 해서 어 실제로 이렇게 어 cash가 음, 여러분들 계좌에 들어옵니다. 예, 그래서 어 그런 이제 operation적인 부분을 통해서 이제 상폐가 진행이 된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